안녕하세요. 오늘 이 영상에선 통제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먼저, 이 영상은 통제의 중요성을 부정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통제, 특히 자기 통제는 때때로 필수적입니다. 우리가 계획을 세우고 일을 하며 관계를 유지하는 데에는 어느 정도의 통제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과도한 통제는 오히려 역효과를 낳고 에너지를 낭비하게 됩니다. 많은 경우 통제하는 것보다 놓아주는 것이 더 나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적절한 순간에 놓아주는 것은 더 큰 만족과 더 나은 결과를 가져다 줍니다. 통제에 집착하는 사람들을 우리는 주변에서 자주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환경에서 모든 끈을 조종하면 상황을 더 나아지게 하거나 최소한 견딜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끈 조작은 오히려 자신의 삶을 더 고통스럽게 만들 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의 삶도 힘들게 만듭니다. 이들의 핵심 동기는 두려움입니다. 통제를 놓으면 모든 것이 무너질 것이라는 두려움이 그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물론 통제를 멈추면 일부는 정말로 무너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두려워하는 대재앙이 벌어지지는 않을 것입니다. 이들에게는 놓아주는 것이 옵션으로 다가오지 않지만 사실 놓아주는 것은 그들이 결코 사용하지 않았던 강력한 도구입니다. 놓아주는 힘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사람들이 왜 놓아주는 것을 두려워하는지 살펴봐야 합니다. 놓아주기 혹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은 많은 경우 수동적으로 보입니다. 특히 성취와 위신이 중시되는 현대사회에서 수동성은 부정적으로 여겨집니다. 많은 사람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보다 무언가를 하는 것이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설령 그 행동이 상황을 더 악화시키더라도 말입니다. 무언가를 할 때 우리는 유용하게 보일 수 있고 어떤 통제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반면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사람들은 우리가 수동적이거나 무관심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약하다고 여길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놓아주는 것의 힘은 역설 속에 숨겨져 있습니다. 이 힘을 발견하기 위해서는 이 역설을 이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제 노자라는 현자의 가르침을 들어보겠습니다. 노자는 도교의 가장 중요한 경전인 도덕경을 저술했습니다. 이 책은 무위우웨이, 즉 노력하지 않는 행동을 강조하는 철학을 담고 있습니다. 노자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지식을 추구하는 사람은 매일 새로운 것을 배운다. 도를 추구하는 사람은 매일 새로운 것을 잇는다. 계속 잇고 잇다 보면 결국 무위에 이른다. 무위에 이르면 남겨진 일이 없다. 세상의 지배는 자연의 흐름을 따름으로써 이루어진다. 세상을 지배하려고 애쓴다고 이루어지지 않는다.
이 가르침을 우리의 삶에 적용해보면 몇 가지 중요한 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먼저, 많은 경우 문제는 저절로 해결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개입 없이도 상황은 자연스럽게 풀려나가며 오히려 개입하는 것이 더 악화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행동뿐이며 그 외 모든 것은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우주의 흐름 속에 놓여 있습니다. 또한 누군가가 우리에 대해 나쁜 말을 할 때도 이 원칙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그렇다면 왜 굳이 이것을 통제하려 할까요? 시간이 모든 상처를 치유합니다. 한 발 물러서서 그저 지켜볼 때 자연은 그 자체로 상황을 해결해 나갑니다. 우리가 느끼는 분노도 사라질 것이며 사람들의 의견 역시 시간이 지나면 변하게 마련입니다. 이러한 놓아주는 힘은 일상적인 활동, 예를 들어 요리나 비행기 조종 같은 것에도 적용됩니다. 이런 활동의 많은 부분이 비개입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의 몸에 난 상처에도 해당됩니다. 우리는 상처를 덧나지 않게 하려고 손대기를 참지 못하지만 그저 자연스럽게 놔두는 것이 가장 빠른 치유의 방법일 수 있습니다. 노자는 다시 한번 말합니다. 누가 진흙이 가라앉고 물이 맑아질 때까지 가만히 있을 수 있을까? 올바른 행동이 저절로 일어날 때까지 평온을 유지할 수 있을까? 진정한 스승은 스스로 충족을 구하지 않는다. 충족을 구하지 않는 자만이 사용될 수 있으며 그리하여 완전함을 느끼게 된다. 이 말은 놓아준다는 것이 무언가를 쥐려 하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물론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겠지만 많은 경우 무언가를 얻기 위해 집착하지 않더라도 충분히 충만함과 완전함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결국 우리가 놓아줄 때 더 나은 결과를 가져오기도 합니다. 그 이유는 우주의 자연스러운 흐름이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집착 자체가 문제를 악화시키는 경우도 흔하기 때문이죠. 특히 통제에 집착하는 사람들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문제를 자주 겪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지나친 통제는 다른 사람들을 불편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직장에서도 통제에 집착하는 사람은 팀의 전체 성과를 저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노자는 최고의 리더는 사람들이 거의 존재를 모르는 리더라고 말합니다. 최고의 지도자는 사람들이 그가 존재하는지조차 모르는 사람이다. 그 다음은 사람들이 사랑하고 칭찬하는 지도자이다. 그 다음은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지도자이다. 그리고 가장 나쁜 지도자는 사람들이 경멸하는 사람이다.
결국 핵심은 신뢰입니다. 우리는 사람들을 신뢰하지 않으면 그들이 신뢰할 수 없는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우주에 대한 신뢰가 있어야만 우리는 놓아주고 편안히 쉴 수 있습니다. 우주가 우리에게 던져주는 것들을 받아들이고 우리는 그것을 처리할 수 있을 것이라는 확신이 있어야 합니다. 이 신뢰는 우리가 하는 모든 활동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글쓰기나 스포츠에서도 놓아주는 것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정신적 장벽을 놓아주고 그냥 그 활동을 할 때 우리는 그 활동 그 자체가 됩니다. 이 상태를 흔히 몰입 상태라고 부릅니다. 이때 시가 저절로 쓰여지고 노래가 저절로 불리며 춤이 저절로 춤을 춥니다. 더 이상 우리와 행동 사이의 분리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제 생각에 이것이 놓아주는 것의 가장 깊이 있는 예시 중 하나입니다. 놓아줌으로써 우리는 우주가 스스로 할 수 있도록 공간을 열어줍니다. 자연의 작용은 우리에게 추가적인 에너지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정말로 이 힘에 접속할 수 있다면 바다 위에서 항해하는 선원처럼 우리는 자유롭고 노력 없는 여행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저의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